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템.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특별한 콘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악기 연주 잘하시는 분께 상금을 드리는 콘텐츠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밥그릇으로 때림님이 입장을 하셨습니다. 들어보죠. 자, 이분이 일 등입니다. 여보세요?
아,
아니, 여보세요?
네.
뭐 하는 거예요, 제가? 아니, 아니, 제가 됐고, 그게 뭔 소린데요?
오타마톤이요.
예?
오타마톤.
오타마톤! 와, 그거, 그게 집에 있어요?
네.
어, 지금 오타마톤을 빙자해서 약간 방구 낀 거 아니죠?
네.
아, 방구 꼈네.
아.
오타마톤 이거, 아. 잘한다. 오케이, 우리 철매님, 철매님 처음부터 연주를 해주시고 우리 밥그릇 친구가 옆에서 좀 드럼 역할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철매씨 준비됐죠?
네.
자, 시작! 자, 세계수도님 안녕하세요. 요르단, 터키, 이스라엘, 레바논, 아프가니스탄, 사우디아라비아, 예멘, 오만, 거만, 시리아.
암만, 앙카라, 예루살렘, 베이루트, 카불, 리야드, 사나, 무스카트. 예. 예, 제 주인님.
<laughs> 아, 여전하구만. 아, 시리아?
네, 주인님.
아, 아주 잘하는구만.
전 드럼을 할 건데요.
와칸다.
Forever!
아, 뭐 대단하네, 대단하네. 자, 어떤 걸 준비했다고요?
드럼이요, 드럼.
드럼. 좋아요, 드럼. 자, 시리아 드럼 연주해줘.
네, 주인님. 네.
시리아, 모든 어플리케이션 종료.
네.
시리아, 핸드폰 꺼줘. 시리아, 컴퓨터 끄고 가서 자.
네.
어, 야, 타악기로는 야, 밥그릇을 이길 수가 없어요. <laughs> 오, 오, 어, 아유, 이길 수가 없어. 타악기, 지금 타악기 일 인자야. 어? 자, 다음은 완벽한 여자님 만나보도록 하죠. 자, 시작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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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왜 여기서 연습을 해? 너 내일 수행평가 여기서 연습하는 거 아니야? 올, 올컨이 잘 됐다 이러고?
아, 저, 저 수행평가 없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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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아니, 뭐 하는 거야? 뱀 나오겠어. 자, 일단은 그 내가 봤을 때 조금만 연습을 해서 다시 들어오세요.
네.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리코더 분 입 지금 촉촉하죠?
아, 네.
네, 그걸로 뽀뽀. 음. 또 들어와요?
네.
응. <laughs> 자, 다음은 징징징님이 입장을 하셨네요. 만나보도록 하죠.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laughs> 아, 저기. 아, 징, 아, 징씨. 아, 예, 됐습니다. 됐어요. 예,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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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됐어요. 아, 통과야. 슈팅. 자, 우리 저기 잼베이씨님, 어, 준비한 거 보여주세요. 야, 대단하다. 이 뒤에 베이스는 또 어떻게 까는 거야? 와. 와! 뭐야, 이거! 이야! 뭔가 뜨거운 어떤 대지의 느낌이 든다. 뭔가 전사의 어떤 그런 피가 끓어오르는 그런 느낌.
아, 손가락 아파갖고 여기까지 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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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아프네요.
우와! 엄청나네요. 자, 다음은 리코더 신님이 입장하셨네요. 만나보도록 하죠. 리코더 신님은 어떤 모습을 함께 하실지. 아, 좋아. 오! 우! 오늘도 저희 캐리비안 베이에 찾아주신 많은 고객님들께 감사의 인사 말씀드립니다. 혹시나 선크림을 많이 바르신 분들은 물에 하얀색 크림이 뜰 수 있으니 적당히 바르고 입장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수영복이 없으신 분들은요, 저희가 수영복을 대여해드리고 있고요. 대여비는 무려 천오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아, 예, 예, 수고했습니다. 예선 통과. 다음 분을 만나보도록 하죠. 다음은 피아노 고인물님이 입장하셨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피아노, 여보세요? 네? 자, 피아노 고인물님 준비되셨으면 시작하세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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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치는 거예요? 도레미파솔라시도 해봐요. 어, 다, 이거 아까 연주했던 거 한번 해봐요. 큐. 시작. 하기 싫어요? 아, 한번 해주세요. 그러지 말고. 싫어. 아, 해주세요. 싫다고. 아, 한 번만 해주세요.
싫어. <laughs> 싫다고 큐! 응, 알겠습니다. 아우, 이분은 근데 워낙 좀 프로이신 것 같은데. 자, 다음 분 만나보기 전에 잼베이신 한번 들어보죠. 준비되셨으면 큐! 정글의 숲은 아직도 험난하다. 젠장! 어떡하지? 아니, 아, 아, 이, 야, 이거 뭐였지, 그거? 멧돼지 뭐였? 아, wild boar, wild, <laughs> wild boar. 슈팅. 장윤정 어머나 충님께서 입장을 하셨습니다. 들어보죠. 어, 아니, 너무 좋은데 좀 밋밋하다. 이거 저기 옆에서 징이, 그 징이 같이 옆에서 좀 이렇게 쳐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준비되셨으면 두 분 다 오, 육, 칠, 팔. 아, 저기, 아, 저기, 아니, 저, 아니, 저기, 잠깐, 잠시만요. 자, 아니, 저기, 아, 저기요, 잠깐만. 아니, 이게 저기 징이 너무 커. 아니, 저, 여보세요. 아니, 저 징, 저기 징이 다 부셔버린, 저기요. 아니, 징이 다 박살이 내버리면 어떡해요, 이거. 서로 조합을 잘 맞춰야지, 볼륨을. 고인물님, 싫어. 한번 해주세요. <laughs> 싫다고. <laughs> 싫어. 싫다고. <laughs> 자, 다음은 피아니스트님 들어보죠. 여보세요? 마이크 없으세요? 말, 말 조금만 한번 목소리, 아! 이렇게만 한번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아, 목소리 나오는 거 알아요. 한 번만, 한 번만 해주세요. 제가 부탁할게요. 자, 다음 저기 피안 버드님 들어보죠. 시, 시작하세요. 우와, 우와, 와. 오케이. 자, 투표 시작하겠습니다. 투표 참여해주세요. 자, 일단은 투표 결과 발표하고 하나, 둘, 셋 참여 마감. 결과는요, 피아노 벌드님이 최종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피아노 벌드님 오늘 상금을 받아가시게 되었습니다.